오늘도 나만 자꾸 쳐다보잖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가 원래 좀 예뻐.
예뻐 예뻐 나나랜드 특별 한정판 오디오북 내겐 너무 가벼운 그녀, 아빠의 이상한 유언대로 외모가 전부라고 믿었던 할 역의 뚱뚱하지만 사랑스러운 그녀 로즈메리, 할의 엄마, 그리고 TV쇼 심리상담가 로빈스 역의
이문희.
박지윤.
할의 아빠, 할의 오지라퍼 친구 모리시오 역의 김영철입니다.
하루 이틀 일이면 차라리 나 말도 않겠어. 귀찮아 죽겠어.
할은 이제 겨우 9살이에요. 아빠에게 작별 인사는 해야죠. 통증 때문에 몰핀을 맞아서 이상한 소리를 해도 할에겐 아빠가 전부였는데. 할, 가서 아빠한테 인사하고 오렴.
아빠? 저예요.
그래 아들, 아빠가 떠나도 이건 꼭 기억해야 한다. 넌 반드시 미인을 만나야 해. 외모가 <coughs> 인생의 전부야.
실망시키지 않을게요. 아빠. 잠깐만요. 같이 가요. 고맙습니다.
몇 층 가시죠?
예, 여기. 어? 아, 당신은 유명한 심리상담 전문가죠? 아, TV에서 봤어요. <laughs> 이런 세상에, 전 할이에요.
반가워요, 할.
어휴, 뭐죠?
엘리베이터가 잠깐 멈춘 거예요. 진정해요.
I feel your pain.
엄마는 유쾌한 분이셨어요. 아빤 기억이 안 나요. 9살 때 돌아가셨거든요.
9살이면 기억이 날 텐데요.
엄마 말로는 제가 충격을 받은 것 같대요. 아빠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저한테 따로 마지막 말을 남기셨는데 이상하게 전혀 기억이 안 나요. 내가 기억하는 아빠는 그냥 좋은 분이셨다는 거죠.
할, 내가 보기에 당신은 따뜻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외모만 따지는 게 문제죠. 이제부터 여자를 만나면 마음을 봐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마음에 있으니까. 내 말을 믿어요. 그러면 가장 멋진 여자를 만날 거예요.
<laughs> 그게 정말 가능하다고 믿는 건 아니죠?
그럼요. 그 안에서 나와! 천박한 생각 꺼져!
뭐 하는 거예요? 미쳤어요?
<laughs> 일종의 충격요법이었으니까 놀라지 말아요. 이제 눈을 감고 해변에 와 있다고 상상해봐요. 날씨는 따뜻하고 수평선 저 너머 노을이 지고 있어요. 그녀의 눈을 바라보면서 마음을 느껴요.
뭐? 상담을 받았다고?
그래, 모래시오. 상담받고 확실히 자신감이 생겼어. 벌써 끝내주는 여자도 만났지. 진짜 예뻐. 넌 내 친구니까 보여주고 싶었어.
그래? 아, 얼마나 대단한 여잔지 궁금한데?
야야야야, 저기 온다.
어디? 어디 있다는 거야?
저기 건너편에 로즈마리야.
저 여자가 예쁘다고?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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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제정신이야? 정신 차려!
Dreams really do come true. Ooh, someday.
로즈마리, 무슨 일을 해요?
어린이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해요. 평화봉사단 일도 하고 있고요.
와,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있군요, 로지.
로지? 어떻게 알았어요? 엄마도 절 로지라고 불러요.
Lonely girls, lonely girls.
당신도 좋은 사람 같아요. 그치만 나한테 너무 잘해주지 말아요.
왜요? 다른 남자친구는 이렇게 잘해준 적 없어요?
한 사람이 있긴 하지만 얼마 전에 헤어졌어요.
상처를 받았군요.
아니요. 상처를 받을 만큼 오래 깊이 사귄 건 아니에요. 이렇게 뚱뚱한 날 누가 사랑하겠어요.
<laughs> 뚱뚱하다고요? 농담하지 말아요, 로지.
제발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 난 날 잘 알아요. 사람들이 날 보고 뭐라고 수군대는지도 알고요. 그런데 당신만 자꾸 다르게 말하면 불편해요.
로지, 자신을 정말 뚱뚱하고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난 그게 더 이상해요.
놀리지 말아요.
누가 누굴요? 난 지금 진지하다고요. 그러니까 번호가 어떻게 돼요?
무슨 번호요?
설마 계좌번호겠어요? 전화번호죠. 모르겠어요? 지금 데이트 신청하고 있잖아요.
Pretty hairdo, pretty hairdo, pretty hairdos worn by lonely girls.
로빈슨 씨, 친구 문제로 물어볼 게 있어요. 아, 잠깐이면 돼요. 아, 대체 내 친구한테 뭘 어떻게 한 거죠? 걔가 아주 이상해졌다고요.
생각을 좀 바꿔줬죠.
역시 그랬어. 그러니까 최면을 걸었다는 건가요?
아니요. 반대로 최면을 풀어줬죠. 그전엔 외모에만 눈이 멀어 있었다면 이제는 마음을 볼 수 있게 눈을 떴으니까요.
아, 그딴 이상한 소리 집어치우고 내 친구 돌려놔요. 그 전으로 돌려놓으라고요. 다 돌려놔! 나를 알기 전에.
모리시오?
할, 할, 다시 돌아와. 예전으로 돌아와. 예전으로 돌아와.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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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예전으로.
아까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모리시오? 말해.
넌 최면에 걸렸던 거야. 눈에 콩깍지가 씌었던 거라고.
그래서
내가 아까 전화로 다시 돌아오고 있을 때 그 최면이 풀렸어. 내가 널 구해준 거야.
모리시오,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해? 난 이제 겨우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어. 그런데 너 때문에 사라졌어. 아름답고 유머 있고 똑똑한 내가 사랑하는 그녀가 너 때문에 사라졌다고. 로지,
여긴 왜 왔어요? 돌아가요, 할.
미안해요, 로지. 식당에서 말도 없이 사라진 것도 계속 피해 다닌 것도 내가 정말 어리석었어요. 로지, 로지는 지금 그대로가 제일 예뻐요. 이건 진심이에요. 그리고 사랑해요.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난 정말 상처받았어요.
알아요. 허락만 해준다면 평생 갚으면서 살게요.
할, 난 오늘 봉사단으로 떠나요. 지금 가면 1년 후에 나올 거예요.
로지, 미안하지만 난 그렇게는 오래 못 기다려요.
이해해요.
그래서 나도 같이 갈 거예요. <laughs>
긴 생머리 하얀 피부 반달 같은 눈웃음 모든 게 사랑스러워. 요정인지 사람인지 의심할 정도라니까 눈을 뗄 수가 없네. 오늘따라 예쁜 쓸데없이 예쁘다. 내 옆에 딱 붙어서 내 손만 꼭 잡을래. 불안하니까 봐도 봐도 예쁘다. 심각하게 예쁘다. 사랑을 듬뿍 줄게. 배시시 너만 보면 마음이 산들산들. 이게 바로 사랑이야. 예쁘다.
콩깍지래 사람들이 난 시력이 좋은데 질투나 그런 건지 마구마구 내 사랑을 줘도 줘도 모자란데 잘해주고 싶은데 오늘따라 멋있다. 뒷모습도 멋있다. 자꾸만 보고 싶고 자꾸만 안고 싶은데 나 미쳤나봐. 봐도 봐도 멋있다. 심각하게 멋있다. 사랑을 듬뿍 줄게. 배시시 너만 보면 마음이 산들산들. 이게 바로 사랑이야. For in love, I'm in love. 너와 나 단둘이. For in love, I'm in love. 너와 함께하는 For in love, I'm in love. 스르르르 와와와. Yeah.
봐도 봐도 예쁘다.
심각하게 멋있다. 사랑을 듬뿍 줄게. 배시시 너만 보면 마음이 산들산들. 이게 바로 사랑이야.